선을 고르세요.
아이리스 삼십칠 땡잡이. 맞고 채널에 사람이 아무래도 이게 그 한방 터지는 게 뉴맞고가 한방 터지는 게 많지. 빵빵 터져줘. 이렇게 땡겨가야 점수가 많이 나거든요.
자, 흔들겠습니다.
음, 아직 올 타이밍이 아니었는가 보다. 왜 이럴까?
원고 원고.
죽었다 이제 씨. 박이나 떼자.
Go go.
미션 성공.
Go go go.
쓰리고 왔다. 쓰리고 왔어. 아직도 피박인디.
메롱.
죽었다 죽었다. 어쩌지?
두 장이 절묘하게 맞았습니다.
아이고, 상황 역전될 수도 있겠는데. 잘하마.
와우, 쓰리고 삼광입니다.
아이고. <laughs> 좋다 좋다.
스톱합니다.
<laughs> 야, 이거 완전 나의 나리가 이 정도면 뭐 밀어주는 거 아이가?
이겼습니다. 어, 배가 잘 들어왔네.
<laughs> 와, 역전도 역전도 이런 역전이 없지. 죽이네. 가온나.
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박살내봐야 되겠네.
먹겠습니다.
<laughs> 오, 좋다 좋다.
쌌습니다.
이런들 어따리 저런들 어따리 다 내낀데 좋다.
삼광 했습니다. 쌌어요.
다친이 피해.
놔야 되겠다.
하하, 정말 죄송합니다.
미션을
사광 성공합니다.
일단 원고로 한번 가보자.
원고했습니다.
네가 저거 먹어봐야 날 게 없다. 초단을 노려야 되나? 두고.
투고했습니다. 이게 다 전략이지.
그렇지 그렇지. 내가 이럴 줄 알았다.
초단이요. 쓰리고 했습니다.
쓰리고 쓰리고.
예.
아이고 좋겠네.
그럴 줄 알았죠.
스톱합니다. 가뿐하게 승리를 챙겨갑니다.
그래요. 오억입니다. 아, 오억입니다. 분위기가 저한테 오고 있는 것 같아. 물 들어올 때 노져야지요.
기분 좋은 시작입니다.
시원하게, 시원하게 노져봅시다. 엉아이님 올인시키면 나 대박이요. <laughs> 올인시키면 저 대박입니다. 디페 좀 따라와주면 안 되겠니? 그 디페 좀 따라와주면 안 되겠니? 와, 끝까지 안 따라오네. 디페만 따라와서도 벌써 났을 낀데.
잘 가져가겠습니다.
자, 완고.
고!
아, 몸 싸겠지요? 비를 피하 계신다. 아, 요거. 제 저거 홍담 먹으면 끝난다, 아이가. 스톱.
일단 여기까지.
이 홍담 먹으면 끝납니다.
승리!
스톱 했어야지. 요것이
배웠죠?
피를 물어와라. 그래, 초단 비상이네.
감사합니다.
칠을 내줄 순 없고 사를 주랴. 칠을 내려면 못 버려야 돼.
쌌습니다.
그렇지, 아름답다. 너무나도 아름답다.
<laughs> 정말 죄송합니다. 미션 성공.
아이고, 오늘 손해오니가 부럽지 않네.
한잔하십시오.
좋았어. 홍단 줄까? 아, 쌀 줄 알았는데 홍단 비상을 만들어줘 버렸네. 스톱.
스톱합니다. 승리.
적재적소에 스톱했네. 꿀꺽. 좋다 좋다.
오, 배가 잘 들어오네요.
아, 디페어 좀 구불러 줘야 되는데. 좋다 좋다. 문재춘님 제가 좀 많습니다.
미션을 성공합니다.
미션도 했고 이제 날릴만 남았네.
한 장 가져가겠습니다.
나야 쓰겄네. 나자. 스톱.
스톱.
<laughs> 또 일억을 땡겼네.
승리.
좋구만. 쌍피를 물고 오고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폭탄도 하시고
배 완전
잘 가져가겠습니다.
기립발로 확 죽여놓고 시작하시네. 어이구, 두 장 폭탄까지. 이 정도면 개패 인정 아임? 계속 디비가 쳐야 되는데. 아, 이백억 각 맞지? 이백억 각. 그렇지. 자, 고도리도 날아가는 거 요거 주자. 그렇지. 뭐를 묶고.
청단 획득 삼 점이 일단 여기까지.
스톱. 와, 간당간당하게 제가 이겼네.
이겼습니다.